저 뒤에서 진짜 예뻐 봤어?
아, 일출 진짜 멋있게 떴습니다. 그래도 아직 가을가을 느낌 남아있어서 좋네. 단풍 봤다.
아직 가을이야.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강원도 양양에 오색에 도착해 있습니다. 오늘 단풍 보러 설악산 올라갑니다. 근데 코스는 오색에서 출발해서 대청봉에서 일출 보고 소청, 희운각대피소, 천불동계곡, 설악산 소공원으로 내려가는 코스로 오늘 한번 가을 단풍 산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톰입니다.
<laughs> 오늘의 각오는 어떻습니까?
<laughs> DNF 되지 않겠습니다.
DNF 되지 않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출발이 약간 늦었어요. 원래 3시 열자마자 요이 땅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안내산악회가 약간 늦게 도착해서 지금 시간이 3시 13분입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지 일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준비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설악산 같이 가보시죠. 고고! 자, 오색에서 출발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청봉을 향해서 그냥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는 코스 파이팅입니다.
이거 약한 걸로. 더워.
움직이니까 또 금방 땀나지.
경량 패딩이 웬 말이냐.
톰이 저기 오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파이팅!
화이팅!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올라야 돼. 힘들다는 생각조차 버려야지 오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오색 코스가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지랄 맞은 길이에요. 미친 오르막밖에 없고 일절의 자비도 없습니다. 여기가 혹시 설악산 안 와보신 분들은 아, 오색이 제일 짧고 가깝네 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만큼 대가가 따른다. 지금 사실 일출을 보려면 여기 오픈하자마자 오픈런으로 선발대 붙어서 좀 갔어야 되는데 선발대 그룹이랑은 조금 떨어졌어요. 그래도 일출 도전을 하기로 했으니 일단 최대한 힘을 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보 힘내자. 화이팅! 자,
3.4km 더 가, 그러면?
<laughs> 물 좀 마시자.
조금 더 힘들면 토할 수도 있어요.
힘을 내서 가봅시다.
가봅시다.
네, 할 수 있어요 뭐.
네.
어질어질했어 올라오는 동안.
진짜 어지러워. 근데 나 지금도 조금 어지러워.
지금도 어지러워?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경사가 좀 낮아져서.
맞아.
자, 지금 시간은 4시 15분이고요. 자, 3분의 1 정도 지나왔고요. 그래도 아까 초반보다는 이제 경사도가 아주 조금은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오색은 방심하는 순간 <laughs> 또 무자비한 또 계단과 언덕이 시작된다는 거. 자, 이렇게 좁은 길은 이제 사람들이 일렬로 가야 돼서 병목 현상이 있습니다. 저렇게 올라가는 게 장관이네요. 자, 이제 3km 정도? 그 정도 등반했고요. 절반 이상 왔습니다. 다행히 톰도 아까 초반보다는 좀 페이스가 많이 올라왔어요. <laughs> 그래서 앞에 가는 분도 막 추월하고 슉슉슉슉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파워젤 효과인가? <laughs> 어쨌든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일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폭포 소리가 엄청 우렁차게 들리네요. 보이진 않아요, 하나도. 이제 다시 언덕의 시작입니다. 야, 엄청난 행렬도 보십시오. 계단 지옥이다, 그지?
아,
4km 좀 지나가지고 조금 쉬자.
그래. 4km는 지났어.
내 거 기준 4km. <laughs> 자, 계단 지옥의 끝에서 톰 기다리고 있습니다. 톰 저기 보이네요. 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 여기서 쉬나요?
좋게 들어가 쉬자.
여기 가서 쉴까?
물 좀 마셔.
네. 와, 별 진짜 많아.
그래?
보여?
오, 그렇네. 가봅시다.
또 가만히 있으니까 추워진다.
응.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하시죠.
아, 여기 진짜 지랄 맞지?
응.
여기 진짜 언덕이 지랄 맞습니다. 페이스를 잃지 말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멈추지 말고 정상 도착하기 전 마지막
꾸준하게. 이제 해 밝아오는 것 같아.
<laughs> 7월이면 좀 지났네요.
2024년 7월까지인데. 7월까지인데?
뭐 그 먹지 마, 먹지 마.
응.
상하면 어떡해.
아, 못 먹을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구나.
그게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네.
나도 좀 춥다.
어?
나도 좀 추워.
야, 저쪽 동쪽으로 지금 여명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와, 이제 제법 해가 제법 하늘이 붉어졌네요. 진짜 빨갛다. 하늘 색깔 진짜 멋있어요. 빨리 정상 가서 봐야지. 대청봉 빨리 가서 봅시다.
아,
자, 이제 500m 남았습니다. 와, 올라갈수록 진짜 풍경이 멋있습니다. 아, 진짜 끝내준다. 저 멀리 운해도 좀 보이고 있어요. 근데 해 뜨려면 지금 20분 딱 남았는데 빠르게 올라가야만 대청봉에서 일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산 말고 봉우리 앞에.
와,
힘들다.
진짜 멋있다 이거.
어.
와, 아직 대청봉에 도착하지 않았는데도 여기서 보는 것만으로도 진짜 오늘 하늘 정말 미쳤습니다. 적당히 이 구름이 깔리면서 이 브금처럼 잔잔한 그 뒷배경 처리를 해줘야지 또 태양이 빛나 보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딱 그 하늘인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께 제가 기가 막힌 설악산에서 대청봉 일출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야, 멋있다. 자, 이제 대청봉 바로 코앞입니다. 이제 해도 뜰 것 같아. 얼른 대청봉을 찍자.
그래. 너무 예쁘다.
와, 사람 많다. 야, 사람들 진짜 많다. 오, 대청봉 도착했고요. 일단은 일출부터 봐야 되겠어요. 뜨기 직전입니다.
아, 일출 진짜 멋있게 떴습니다.
옆방인데, 네, 옆방인데 이런 일출 진짜 못 볼 거예요 앞으로.
와,
진짜 힘들어요 형님. 이런 일출 못 보죠. 예. 형님 못 봐.
이런 일출 못 보신다 그러시네요.
이런 건 처음이야.
근데 구름이 적당히 깔려 있어가지고 진짜 멋있습니다. 하늘 색깔 진짜 끝내줘요, 끝내줘.
눈으로만 감상해요.
와, 저 햇살이 지금 바다에 비쳐가지고 바다 쪽에서 비치는 또 태양빛이 멋지게 보이고 있어요. 되게 신기하네요. 아, 그리고 이쪽에 운해가 진짜 예술입니다. 아마 이쪽이 전봉산 방향인 것 같은데, 야, 이쪽 완전히 다 우윳빛 바다에 떠있는 섬들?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그 운해 구름이 정말 하얗게 진짜 멋있게 꼈습니다. 근데 일출 멋있게 잘 봤습니다. 성공했어, 성공. 그치? 성공! <laughs>
진짜 멋있었어.
일단 커피부터 먹으러 가자.
네. 카페 있나요?
어, 카페 있어. 준비해놨어, 카페. <laughs> 아, 여기 대청봉 인증석 사진 찍는 줄이 정말 깁니다. 이 제 뒤부터 해가지고 쭉 이 아래까지 길게 완전 늘어서 있거든요. 그래서 못 찍을 것 같아요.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대체.
<laughs> 커피 한 잔 마시면 되지. 커피 한 잔 마셔줘야지. 그리고
짠 하시죠. 짠.
짠! 자, 이게 지금 제가 커피를 마시면서 보는 view입니다. 이쪽에 이제 중청 보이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한계령 있고, 저쪽이 이제 귀때기 청봉이고, 서북능선 쫙.
정리를 먹고 딱 정리하고 가야 돼.
가시죠. 아, 이제 커피 마시고 출발하려는데, 야, 너무 멋있다. 구름 넘어가는 거 봐요, 뭐. 와, 저 앞에 구름 넘어가는 거 봐. <gasps> 이 앞에 구름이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야, 이렇게 멋지게 이쪽에서 구름이 넘어가고, 이쪽을 보면 여기 보이는 게 울산바위죠. 울산바위가 정말 멋있네요. 진짜 풍경 오늘 정말 미쳤습니다. 운해도 미쳤고. 그래서 지금 사진 찍느라고 시간 지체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우리야. 아, 제가 진짜 날씨 요정인 것 같아요. 날씨 요정은 나야.
나야, 나.
<laughs> 톰이 날씨 요정인가?
여보가 나랑 같이 다닌 산행을 생각해봐.
저희는 이제 대청봉에서 하산을 하는데 중청 그리고 소청을 거쳐서 희운각으로 내려가고 양폭대피소를 거쳐가지고 이제 소공원으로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가는 곳곳이 다 절경이네. 이젠 눈으로 담고 가야겠다.
너무 멋있어.
응.
저희가 오늘 원래 사실 단풍 구경을 온 거예요. <laughs> 근데 이 정상 부근은 완전히 단풍이 다 졌고요. 대신에 운해랑 멋진 일출을 봤습니다.
자, 이제 대청봉을 다 내려왔습니다. 앞에 중청대피소 보이네요. 근데 중청대피소의 숙박기능 없어진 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아쉽습니다.
오늘 많이 가서 제발 좀. 제발이라고.
자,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소청 설악동.
오늘 날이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오늘.
그러게.
View가 너무 좋아. 동서남북에 있는 웬만한 높은 산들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멀리 북한의 금강산도 보입니다. 아, 진짜 멋있다. 근데 진짜 대청에서 소청 가는 길이 제일 멋있다 그러는 그 이유를 알겠다.
응. 아, 원래 이 길이 멋있는 길이구나.
근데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더 미친 것 같아.
날씨까지 받쳐주니까.
이쪽으로 내려가면 희운각 대피소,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소청 대피소. 원래 저희의 루트로는 그 희운각으로 바로 내려가야 되지만 소청 대피소를 그냥 너무 가보고 싶어서 소청 대피소에 들렀다가 다시 올라와서 희운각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자, 소청 대피소 도착! 자리가 다 찼을 것 같다.
그렇네.
이미 풀방이네요.
그렇네.
지금 테이블 다 꽉 찼습니다. 예약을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테이블 예약도 되나요?
아, 그럼요. 예약되죠.
근데 의외로 여기 이온 음료 분말이랑 영양갱. 진짜 살기 위한 <laughs> emergency food가 있네.
<laughs> 비상식량. 진짜 비상식량.
우와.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요?
<laughs> 소청 대피소에서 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대청 쪽으로 올라갑니다. 아, 근데 진짜 여기 대피소는 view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다시 올라간다. <laughs> 자기야, 고지가 보여. 다 왔어, 다 왔어. 집에 가면 맛있는 거 사줘야 될 것 같아. 나에 대한, 어? 아, 들었어? <laughs> 맛있는 거 먹자. 오늘 몸보신 필요하다. 화이팅! 힘내쇼! 자, 삼거리 다시 도착했고요. 이제 희운각 대피소 방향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자, 저 아래 보면 희운각 대피소 보입니다. 이제 저기로 내려가서 저희도 좀 아침 겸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희운각까지는 좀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내리막 갈 때 주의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야, 도착하지 않을 것 같던 희운각 대피소가 거의 앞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희운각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와, 너무 좋다. 또 희운각 대피소가 최근에 새로 건물을 또 지었거든요. 그래서 건물이 예쁩니다. 앉을 데는 없다.
어. 그냥 돗자리 깔고 바닥에 앉아.
자리 깔고 그냥 앉을까? 테이블엔 자리가 없어가지고 요 근처에 그냥 돌에 앉아가지고 오늘 아점을 먹겠습니다. 아. <laughs> 지금 톰이 발 담그러 가고 있습니다. 나는 톰이 하는 거 보고서 결정할 거야.
계곡물로 떠납니다.
너무 추우면 안 들어가.
오, 오빠 너무 좋아.
그래?
어서 들어와. <laughs>
아, 차가워! <laughs> 아우, 씨, 이거는, 와, 아우, 씨, 이거 있을 수가 없는데? 아우, 차가워. 아, 차가워. 이거 낚였어, 낚였어. 아우, 차가워. 진짜 차가워요.
오, 너무 차갑지?
이 계곡물이 너무, 진짜 차네.
내가 여보를 속이려고 너무 힘들었어.
와, 씨. 어우, 발이, 아씨. 발이, <laughs> 아씨.
나 발 빨개진 거 봐. 나 진짜 오빠 속이느라 힘들었다고.
나 이거 아닌 것 같아. 아우, 추워.
와, 이렇게 밥이 소중할 줄이야. 와, 맛있겠다.
떡국도 맛있고.
응. 와, 소금이다, 소금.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럼 오색에서부터 올라와서 여기까지 도는데 하댕국 하나는 좀 부족한 것 같아, 그치? 김밥 정도 하나는 더 있었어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김밥이 먹고 싶었나 봐요.
그러니까. 자, 비선대로 내려갑니다. 저희가 사실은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설악산에 온 건 단풍을 보러 <laughs> 온 겁니다. 오늘 단풍 절정인 줄 알고 왔더니 위에 단풍 다 지고 지금 희운각 주변도 사실 이파리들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단풍을 더 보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네.
오, 찾았습니다. 약간의 단풍. 근데 단풍이 진짜 힘과 색깔이 하나도 없네. 말라 비틀어졌어. 영양실조 같은 느낌인데? 이제 완전히 천불동 계곡으로 들어왔고요. 천불동 계곡은 정말 깨끗합니다. 자, 저기 웅장한 모습의 천당폭포가 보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게 천당폭포입니다. 특히 여기 물 색깔이, 와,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완전 옥색입니다. 정말 깨끗해요. 멋진 천당폭포 잘 봤습니다. 천당폭포 봤으니까 나는 천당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 폭포는 무슨 목욕탕 같아요. <laughs> 어쩜 이렇게 동그랗게 파여 있는지 진짜 신기합니다. 여기는 그래도 좀 단풍이 있네 진짜. 그래도 이 고도가 낮아지니까 아직 조금 단풍이 남아있긴 합니다. 그래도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단풍이 조금씩 좀 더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쉽게도 워치가 꺼졌다네. 기록을 할 수가 없다네.
애플워치가 꺼진 톰. 아, 여기 계곡 바위가 진짜 멋있긴 멋있어. 어떻게 이렇게 기암괴석이 멋있는지. 정말 설악산은 명산은 명산입니다. 그래도 아직 뭐 좀 단풍이 여기는 나름 남아있어. 그래도 아직 가을가을 느낌 남아있어서 좋네.
어, 아직 가을이야.
단풍 봤다. 설악산에 단풍 보러 오시려면은 올라가지 마시고 아래 계세요.
어? 오, 그렇네. 이게 바로 설악산 가을 단풍. 우리가 아까 너무 과소평가한 것 같아. 이게 찐이었는데. 이렇게 뭔가 나뭇잎에 색깔 색깔 뭐 노랑, 빨강, 초록 원색들 있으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서봐. 아, 톰 너무 귀엽다. 가을가을 맞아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보고.
신상이에요.
신상 또 어디 있어요, 신상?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나뭇잎, 여기도 나뭇잎, 여기도 있고.
Autumn edition.
<laughs> 귀여워, 귀여워.
한정판이에요.
자, 이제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수고했다. 야, 우리가 저 위에서부터 내려온 거잖아. 자, 지금 소공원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나뭇잎의 색깔들 보이시나요? 아직 초록초록합니다. 쪽 완전히 아래쪽은 아직 단풍이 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녀온 오늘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비선대 지나서부터 양폭대피소 정도까지가 단풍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설악산 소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예. 11시간 50분 걸었고요. 등산한 거리가 20.6km로 나오는데 여기에 1.5km 더 해야 됩니다. 그래서 23km. 오늘 활동 칼로리 2000칼로리입니다.
뭐요?
2000이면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도 오늘 거 소비 못하는 거잖아, 그지?
산책, 커피 다 먹어.
아, 설악산 단풍 보러 온 산행인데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일출 기가 막히게 보고, 그리고 내려오는 동안에는 멋진 운해, 그리고 내려와서는 또 단풍을 기가 막히게 봤죠. 그죠?
오늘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확실히 설악산은 진짜 명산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지? 톰은 어디가 가장 좋았습니까?
그래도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일출? 근데 그 일출이 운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멋있었어.
일출. 아하, 일출 나도 진짜 보기 쉽지 않은 형태의 일출을 멋있게 봤지.
응, 맞아.
힘든 건 어땠습니까? 지금 힘듭니까?
아, 지금 다시 살아났습니다. 왜냐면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거든요.
그러게. 톰이 초반에는 약간 힘들어했지만 상당히 또 저의 와이프답게 금방 또 체력을 회복해서 지금은 아주 컨디션이 좋아서 산 하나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희는요, 내려가서 맛있는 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 배고파.
네, 배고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즐겁고 재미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You say that I could That I should let go.